저번에 밥 누가 더 많이 먹나 대결에 패배한 치즈볼, 갑자기 누가 밥을 더 맛있게 먹었나 대결하자고 하는데 벌칙은 무려 100km나 되는 김포에서 이천까지 더운 여름에 내복 입고 걸어가서 햇반을 먹는 벌칙을 걸고 했었는데 과연 결과는?
저번에 밥 누가 더 맛있게 먹나 내기에서 이긴 사람은 바로 장명준.
나 한 번만 살려줘. 아니, 나 한 번만 살려줘. 아, 이거 아니야 진짜로.
우리 내기에서 진 사람이 아이폰도 구독자분한테 직접 전달하기로 했잖아. 이거 했어요?
그렇죠. 직접 사비로 사가지고.
직접 사비로 사서 구독자분한테 전달해드렸어요. 제가 증거영상 찍어왔거든요. 구독자분을 만나러 경기도 구리시에 도착했습니다. 이 아이폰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랑 뭐 연이 있거나 아는 사이인가요?
아니요. 저는 유튜브로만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그쵸. 새 겁니다. 새 거. 택도 안 뗐어요. 새 거 이 아이폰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비로 산 아이폰을 또 전달하러 서울 잠실에 도착했습니다. 이 아이폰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랜덤으로 추첨해서 잘 전달하고 왔습니다.
오케이.
아니 그리고 제가 여기 고촌역에서 이천역까지 내비를 찍어봤거든요.
네.
100km가 나오잖아요. 100km가.
얘 몸무게보다 낫네. <laughs>
아니 나 진짜 이거 걸어가다가 내가 돼지 통구이가 돼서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건
그러니까 이거 잘 먹던가 왜 안 하냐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네. 네.
내기가 한 여름에 하는 거였잖아요.
6월도 여름이에요.
근데 악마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얘가 진작 갈라 그랬는데 가장 더울 때까지 계속 얘를 못 가게 막았어요.
더웠어요.
아니 한 여름에 가야지.
그래서 저희가 좀 영상이 늦어진 거고.
내 알바 아니고 준비되는 대로 꺼지세요.
<laughs>
안 돼! 한 번만 살려주시나요? 천까지 걸어가서 햇반 사먹기 대망의 날입니다. 지금 보이세요? 벌써부터 이렇게 땀나고 있는데 지금 이게 팔토시가 아니에요. 예, 보시면 내복 입었습니다. 위아래 풀 착장으로 걸어갈 건데, 자 지금 현재 시간 1시 46분입니다. 왜 늦게 출발하냐면 장명준, 박민규 이 나쁜 두 놈이 가장 뜨겁고 더울 때 출발하라고 1시에서 2시 사이에 출발하라 그러더라고요. 집안 마트 가거나 편의점 갈 때도 차 끌고 가거든요. 걷기 어플인데 이렇게 시작을 누르면 킬로미터랑 시간 GPS로 체크되는 거거든요. 내비를 찍어보니까 이천까지는 내비가 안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고촌역에서 가락시장역까지 41km 11시간 8분 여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해서 가락시장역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벌써 땀납니다. 진짜 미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일반인 기준으로는 걸어가는 게 쉽잖아요. 125km입니다. 어찌됐건 벌칙이고 해야 되니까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잃어버린 줄 알았어. 와, 근데 중요한 건 아직 동네예요, 동네. 와, 근데 벌써부터 힘든데 100km를 어떻게 가냐 여기서?
2시 11분입니다. 2시 11분. 뉴스에서는 폭염주의보 뜨고 외출 자제하라고 막 이런 멘트 뜨고 이러는데 100km를 걷고 있네요. 지금 얼마나 왔냐면요, 1.38km밖에 못 왔어요. 이렇게 걷는 사람이 어딨냐고. 나밖에 없지. 와, 갑자기 터널이 나왔네요. 터널. 와, 너무 시원해. 근데 또 저쪽으로 나가면 겁나 덥겠죠. 지금 내복이 여러분들 젖고 있어요. 지금 강서 개화 주차장에 도착했거든요. 5.33km, 1시간 11분 40초 정도. 아, 진짜 여러분들 장난 안 치고 땀 보이세요? 제가 등도 보여드릴게요. 이제야 고촌을 벗어나서 행복했는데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고촌만 벗어날 게 아니라 강서도 벗어나고 강남도 벗어나고 해야 되니까 빨리 얼른 걷겠습니다. 자, 이제야 큰 길로 나왔습니다. 큰 길로. 저 진짜 살면서 1시간 이상 걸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인생 살면서 제일 많이 걷겠는데요? 다리가 잘 버텨주고 있어요. 다리가 안 보이네, 배 때문에. 그거 걷는 거 쉽지 않음? 라고 할 수 있는데 몸무게를 125kg까지 찌우신 다음 걸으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만의 체감 기온이 한 35도 이상인 것 같아요. 햇반 먹으러 이천까지 걸어가는 사람이 어딨냐. 아! 개화산역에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3시 44분이고요. 1시간 46분 7.79km 안 931걸음 걸었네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물도 안 먹고 그냥 화장실만 갔다 왔었으니까 수분도 좀 보충하고 좀 체력도 보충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편의점에서 여기 물하고 초코바 샀거든요. 빨리 먹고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좋다. 편의점 안에도 햇반 파는데 난 왜 이천까지 가야 되는 거냐. CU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체력 보충했고요. 중간인 가락시장역까지 최선을 다해서 걸어가 보겠습니다. 양천 향교역까지 왔습니다. 자, 가양역에 도착했습니다. 신목동역까지 걸어왔습니다. 와, 1627칼로리를 소모했는데 기름이 또 빠졌잖아요. 기름이 빠지면 뭐? 기름을 넣어줘야 가잖아요. 시동 좀 꺼서 조금 쉬었다가 가락시장역까지 갈 수 있겠죠? 편의점에서 또 핫브레이크랑 토레타 제로 사가지고 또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제가 공익 출신이라 훈련소에서도 행군을 그렇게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거 행군 빡세네. 군인들 존경하고 진짜 대단합니다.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분들보다 제가 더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저는 완전군장 두 개를 메고 있습니다. 완전군장 하나, 이 다리가 완전군장 두 개예요. 완전군장 두 개라고 생각하니까 힘이 쫙 빠집니다. 진짜로. 제가 저질러 놓은 일이지만 약속이잖아요. 무조건 완수하겠습니다. 화이팅!
현재 시각 6시 45분. 제가 쉴 때는 이 버튼으로 멈춰서 쉬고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시작합니다. 지금 또 무더위에 습도까지 높아서 차고 힘든데 짐승의 호흡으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제 1형 짐승의 호흡. 으아! 이대 목동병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이대 목동병원 응급실 가겠는데요, 진짜로. 장명준 한 걸음 걸을 때 저는 두 걸음을 걸어야 돼요. 더 힘들고 느리지 않을까. 해도 지고 있습니다. 지금 드디어 영등포로 넘어갑니다. 퇴근 시간이라고 차가 엄청 막혀요. 근데 해가 지고 있으면 시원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왜 덥지? 일단은 영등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원래 무거운 게 맞는데 가지고 목에 맸던 거 지금 머리에 썼고요. 성황 어린이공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리가 점점 무거워져요. 원래 무거운 게 맞는데. 신길역에 도착했습니다. 신길역. 현재 시간 8시 24분입니다. 가락시장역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이런 페이스로 가면은 일단 빨리 영등포부터 벗어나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대방역 지나가고 있습니다. 대방역 25.74km, 6시간 25분 정도. 노량진역까지 걸어오기 성공했습니다. 노량진 컵밥거리입니다. 컵밥거리. 기름을 넣어줘야 또 잘 갈 수 있으니까 컵밥 하나 먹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밥 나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진 이유를 모르겠어요. 딱 올려가지고 컵밥거리에서 맛있게 먹었고 가려는데 가락시장역이 40km 정도 나오잖아요. 속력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허벅지가 쥐가 날 듯이 아파가지고 최대한 가보고 안 될 것 같으면 쉬고 내일 아침 일찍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속도로 가면은 내일 아침 8시에 도착합니다. 힘쓸 수 있는 만큼 걸어보겠습니다. 흑석역이라는 데를 도착했습니다. 잠깐만요. 다리가 10시 반입니다. 10시 반. 제가 여기 흑석역까지 오기 위해 31km를 걸었고요. 7시간 53분 정도를 걸어왔습니다. 내일도 못 걸을 수도 있는 상태가 될 것 같아서 일단 이 근처에 숙소를 잡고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간 모텔이라는 데를 찾았거든요. 들어가서 한번 방이 있나 보겠습니다. 자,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이 내복 입고 다녔는데 땀을 엄청 흘렸잖아요. 다 땀입니다. 일단 가락시장역 말고 다시 루트를 짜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천 햇반이 특별한가요? 더 맛있겠죠? 내복도 좀 빨고 그 다음에 좀 쉬겠습니다. 몸 컨디션 회복하고 지금 다리도 어제 마사지하고 잤는지 좀 괜찮아졌거든요. 오늘은 진짜 이 악물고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10시 2분입니다. 조금 늦게 일어났는데 그래도 그만큼 몸이 더 개운해졌어요. 자, 다시 시작할게요. 이천까지 가서 편의점 햇반 먹고 오기 가자!
동작역과 서울 현충원을 지나고 있습니다. 또 땀이 벌써 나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덥다 진짜. 이제 반포 쪽으로 가고 있는데 반포가 아니라 그냥 반 포기하고 싶은데요. 아, 포기하면 안 돼, 포기하면 안 돼요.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비가 옵니다. 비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시원한 느낌보다 그 꿉꿉한 느낌. 비를 피할 수 있는 장치를 산 다음에 계속 행군을 이어가겠습니다. 왜 비가 오냐 갑자기. 자, 우비를 샀고요. 가방에 충전기나 이런 게 다 있어서 가방을 지키는 정도로 일단 썼거든요. 근데 원래 우비가 120kg 넘는 사람들한테는 안 맞나요? 자, 지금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니, 아까 분명히 비가 왔잖아요. 우비를 사고 나오니까 바로 비가 그쳤습니다. 우비를 벗고 다시 걷고 있고요. 아니, 근데 버스 고속터미널이면 이천까지 가는 버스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 버스 타면 한두 시간이면 갈 텐데 그래봤자 뭐합니까? 계속 가겠습니다. 강남 쪽이 신논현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선정역역 보이시죠? 선정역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여기가 내리막길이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다리가 안 움직이는데 자율주행 모드 킬게요. 배가 무거워서 앞으로 살짝 쏠리기만 하면 알아서 갑니다. 저만의 자율주행 모드요. 삼성역 지나갑니다. 삼성역. 근데 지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땀나는 거 보이세요? 어제보다 더 체력이 더 급속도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약간 누적 데미지가 지금 엄청 쌓였습니다. 드디어 송파구입니다. 송파구. 자, 현재 시각 2시 48분, 49.5km, 12시간 43분 정도 계속 행군하고 있고 다리가 안 움직여요 진짜. 어디서든 판매하는 햇반 먹으러 이천 가야죠. 다리가 너무 아파서 공원 같은 데서 잠깐 쉬었는데 영상 촬영을 못했어요. 바로 쓰러져 버려가지고 일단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제일 높은 롯데타워랑 샤롯데 시어터를 지나고 있습니다. 킬로미터 수는 52.67km, 13시간 32분째. 어제 옷을 다 말리고 잤거든요. 또 다 젖었습니다. 또 조금씩 쉬면서 쉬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도 끝이 안 보이네요. 아, 일단 갈게요. 무한 런닝머신 타는 기분입니다. 가락시장입니다. 5시 14분이거든요. 7시간 정도 걸렸네요. 56.42km, 14시간 39분. 와, 잠깐만. 이 다리가 말을 안 듣습니다 진짜로. 아, 체감 온도가 30도가 넘다 보니까 물을 계속 먹어도 이게 땀을 계속 흘리니까 탈수 증상 올 것 같아서 어제 목표한 가락시장까지 왔으니까 약국 들려가지고 파스나 포도당 이런 거 좀 사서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밥이랑 이런 것도 좀 먹고 좀 쉬다 갈게요. 약국에서 피로회복제 추천해 주셔서 먹었고 에어파스도 구매했거든요. 일단 여기 건물 내에서 뿌리면 안 되니까 나가서 뿌리겠습니다. 와, 밖에 나와서 좀 뿌리겠습니다. 와.
와, 좀 가다가 식당 나오면 거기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제가 정해놓지 않았어요. 어제 목표를 잡아놓으니까 거기까지 못 가니까 제 자신이 너무 실망스럽더라고. 이천은 아니어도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밥집 왔고요. 58.77, 15시간 26분. 너무 힘들어서 밥을 먹고 더 힘내서 가겠습니다. 메뉴는 뭐냐면 콩국수하고 대파 덮밥 콩국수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넣어줘야지. 와. 자, 밥 먹고 나왔고요. 지금 이천역까지 한번 찍어봤거든요. 약 12시간 17분, 45km 정도 남았네요. 이거 이천까지 가면 100km가 넘겠는데? 100km가 넘는 거는 화장실 가거나 편의점 왔다 갔다 하거나 delay 되면서 실제로 걸은 수는 맞는데 오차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밥도 먹었겠다. 가보겠습니다. 장지역이라는 데를 지나고 있습니다. 장지역. 발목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도 경기도 성남시에 있는 남위례역에 도착했습니다. 7시 29분이고요. 63km, 16시간 31분 정도 걸어왔네요. 아침 10시에 출발했으니까 9시간 반 정도 걸어왔네요. 진짜 장난 안 치고 이게 다 땀입니다, 여러분들. 이천까지 가는 거 절대 포기하지 않고 편의점 가서 햇반 사 먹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좀 눌러주세요. 200만 가는 거 보고 싶습니다. 구독자 200만 가면 100km를 걸어가지 않을까요, 제가? 에이, 아이, 설마 가겠어. 앉아서 물이라도 한 잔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아니 왜 오르막길이냐. 여기서 넘어지면 넌 굴러 떨어진다. 몸이 공이기 때문에. 오르막길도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는 법. 그 뒤에 보이세요? 오르막길이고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이 오르막길 다음에 내리막길이겠죠? 내리막길이다. 내리막길. 자율주행 모드. 단대 오거리역까지 왔습니다. 8시 49분입니다. 8시 49분. 67km, 17시간 51분, 86,000보 정도 걸었네요. 이 체력적으로 한계가 오는 것 같습니다. 다리가 너무 아파요. 쓰러질 것 같고 힘든데 최대한 가다가 안 되면 숙소 잡고 다음날 다시 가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아프다 진짜. 여기 식자재 마트에서 마실 것 좀 사고 나왔는데 여기 또 오르막길 시작입니다. 발목하고 발바닥에 한계가 왔거든요. 아씨, 오르막길 천천히라도 올라가겠습니다. 안 될 것 같아서 이 근처에 숙소도 알아봤는데 숙소가 없어요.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70km 걸었고요. 19시간 정도 걷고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10시 4분인데 한 12시 반까지는 걸어야 또 숙소에 갈 수 있어요. 숙소가 거기밖에 없어가지고 무조건 거기로 가야 됩니다. 그래도 내리막길이야. 편하잖아. 안전해. 한잔은 개뿔. 내비 따라서 가고 있는데 지금 차도로 안내하거든요. 앞길로만 가야 될 것 같은데 위험할까봐 이 야광판하고 요 자전거 반사등, 경광등이라 그러나요? 이걸 준비했거든요. 앞길로 걷는 거는 뭐 사람이 다녀도 된다고 합니다. 차 조심하고 한번 가볼게요. 저는 내비를 믿고 가기 때문에 일단 가보겠습니다. 앞길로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이 후레쉬도 있어가지고 어두움에 이렇게 눈뽕 됐네요. 어두움에 이렇게 켜가지고 이 갓길로만 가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10시 54분입니다. 73km 정도 걸었고요. 19시간 56분 정도 걸어가고 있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산길로 안내하고 있거든요. 지금 일반인 걸음보다 한 3배 느리게 걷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냥 노숙할까? 아니야, 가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후레쉬 비춰야만 보여요. 길이 이거밖에 없어. 가야 돼. 가자. 일단 좀 밝으면 촬영하겠습니다. 와, 지금 큰일 났습니다. 근데 이 네이버 지도가 쪽길로 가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만 믿고 열심히 왔거든요. 여기가 어디냐면 등산로입니다. 등산을 한 다음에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밤 10시, 11시 이렇게 됐는데 지금 등산하면 위험하거든요. 이 후레쉬 하나를 들고 있어도. 그래서 그냥 내려가서 멀리 있던 숙소 가가지고 쉬고 내일 병원 가겠습니다. 아까 왔던 게 다시 내려가서 일단 숙소가 멀든 안 멀든 이 근처 숙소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시 내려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산길로 가다가 다시 되돌아 내려온 거예요. 올라가는 것도 시간 걸렸지만 내려오는 거 좀 빨리 내려오긴 했어도 내려오면 무릎 더 아픈 거 아시죠? 지금 이천까지 밤을 새서 가면 평생 제가 다리를 못 쓸 것 같거든요. 이게 120km 하중이 계속 눌리니까 발목도 피로도가 계속 올라가나 봐요. 모텔 같은 게 여기서 또 30분 걸어가면 있어서 일단 모텔을 가서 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숙소에서 또 보시죠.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숙소를 잡고 들어왔습니다. 걸어온 거리가 79.13km, 21시간 47분. 너무 힘드네요. 지금 보시면 진 회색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공도 보시면 젖어 있어요. 일단 여기서 쉬고 병원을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치료를 좀 받아야 제가 이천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병원에 가보고 계속 도전을 이어가겠습니다. 내일 보시죠. 숙소에서 나왔는데 지금 현재 시각 11시 29분입니다. 어제 행군했던 키로수는 29.16, 22시간 2분. 왜 이렇게 늦게 출발하냐 이럴 수도 있는데 다리랑 발목, 허리가 아작이 난 상태고 자고 일찍 일어났는데 속이 메스껍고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80km 오면서 계속 땡볕에 열을 많이 받았잖아요. 땀도 많이 흘리고. 그래서 약간 일사병 증상이 아닌가. 이대로는 진짜 진행이 힘들 것 같아서 병원에서 좀 치료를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을 받았는데 어제 제가 땀을 많이 흘리고 수액을 좀 맞는 게 낫겠다. 허벅지나 이 무릎 통증도 수액을 맞아가지고 완화를 시켜서 행군을 할 수 있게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 웬만하면 오늘 안 가시는 게 낫지 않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일단은 저는 무조건 가야 되니까 수액실로 가겠습니다. 수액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설사도 막 하더라고요. 더위 먹었을 때 일어나는 증상이라고 그것도 완화시켜주는 수액도 놔두고 있습니다. 일반인이랐으면 벌써 성공했을 수도 있겠는데 지금 몸무게가 125kg고 다리도 짧아가지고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수액 맞으면서 풀도핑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수액 맞고 나왔고 허리랑 다리랑 발목하고 아픈데 수액을 맞아도 아프긴 아프네요. 통증이 완벽하게 사라지진 않았지만 다시 한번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비가 옵니다. 지금 제가 우비를 준비해둔 게 있어가지고 우비를 쓰고 가면 되는데 125kg한테 맞는 우비를 없어요. 가방에다 우비를 씌워서 갈게요. 일단 가방부터 우비로 쌀게요. 가방을 안 젖게 하기 위해서 완벽하게 우비로 감쌌습니다. 비가 와서 머리가 막 빠진다고 걱정하시는 분 계시는데 빠질 대로 빠졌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비가 와도 막을 수 없어요. 저는 끝까지 갑니다. 저는 이제 잘못 올라갔던 데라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밤이어서 아무것도 안 보이긴 했는데 엄청 잘 보입니다. 안전하게 차 조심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습도가 높으니까 땀이 진짜 많이 나네. 어제 이쪽으로 안내해줬는데 저 앞쪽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쉼터가 있더라고요. 미세먼지 터는 것도 있네요. 잠시 쉬고 있는데 올라오느라 너무 빡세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2시 30분입니다. 84.11km, 23시간 36분, 10만 8천 걸음 정도 걸어왔네요. 천역을 찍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8시간 58분 정도 걸어가야 되네요. 비가 살짝 내렸다가 안 오거든요. 날씨가 흐려가지고 습도가 되게 높아요. 딱 5분만 쉬었다가 바로 또 가보겠습니다. 수액 맞은 게 지금쯤 효과가 올라오나 봐요. 좀 괜찮아졌습니다. 지금 다리도 통증이 많이 가라앉아서 힘내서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성남시를 지나 광주시로 넘어갑니다. 경기도 광주시. 이제 경기도 광주만 가면 이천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경기도 광주를 횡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었거든요. 뱀이 죽어 있습니다. 와, 조심해야겠다. 이거 뱀 나오는 지역인가 봐요. 제가 이천에 가는 게 아니라 이천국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뱀한테 안 물리기도 조심하겠습니다. 아니면 뱀한테 안 물리기 위해 노래를 부르면 뱀한테 안 물리지 않을까요? 뱀이다. 드디어 산을 내려왔어. 도시가 보입니다. 경기도 광주입니다. 드디어. 지금 오르막길은 체력적으로 힘들고 내리막길은 발목에 무리가 갑니다. 건강을 우선시는 하는데 최대한 노력을 해서 가보겠습니다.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말이니까요. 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걷기 어플을 중간중간마다 여러분들한테 인증을 했는데 이게 어플에 오류가 났는지 49시간 28분 57초 갑자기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기억 속으로는 막 23시간으로 찍혔었었는데 갑자기 이게 49시간으로 바뀌었어요. 이게 시간이 왜 늘어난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가볼게요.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3시 42분이거든요. 가다가 밥집 있으면 밥이라도 빨리 먹고 더 힘내서 걸어가겠습니다. 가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밥집에 왔고요. 4시 33분입니다. 지금 걸어온 거리는 11.26km, 걸음수는 11만 9천 보 정도 걸었네요. 냉면하고 돈가스입니다. 이 돈가스랑 냉면 먹고 다시 힘내보겠습니다. 배 두둑히 먹었습니다. 아, 그나마 좀 힘이 나네요. 다시 이천까지 또 걸어가 보겠습니다. 원래 제가 하루에 30km를 목표로 잡았었어요. 성인 남자 기준으로 1시간에 4km에서 5km 사이를 간다 그러더라고요. 30km에서 하루에 10시간씩 일단은 잡아놓긴 했었는데 목표는 이뤄야죠. 목표가 뭡니까? 이루라고 있는 건데 계속 가겠습니다. 광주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광주 시외버스 터미널. 지금 현재 시간은 5시 54분입니다. 5시 54분. 제가 여기까지 걸어온 거리는 94.39km, 13,595걸음 정도 됩니다. 여기서 화장실만 좀 이용하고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큰일 좀 하고 나왔고, 보니까 제가 인증할 때 킬로미터 수가 바뀌더라고요. GPS가 살짝 오차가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변경이 됐나봐요. 그래서 살짝 변경됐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증하면서 걷고 있으니까 이천까지 잘 성공하겠습니다. 드디어 표지판에 이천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표지판에 이천이 나왔다는 건 희망이 보인다는 거겠죠? 이천까지 2000보만 걷자. 열심히 이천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8시 5분입니다. 8시 5분. 드디어 100km를 걸었습니다. 일단은 100km를 걸어왔는데 안 좋은 소식은요, 여기가 이천이 아닙니다. 아직 이천까지 가려면 5시간 45분을 더 걸어가야 돼요. 막 헷갈려가지고 킬로미터 수가 늘어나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저희 미션이 어차피 이천까지 가서 편의점 가서 햇반 먹기였잖아요. 어쩌겠습니까? 이천까지 가서 꼭 편의점 햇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 제가 봤을 때 발바닥에 물집 잡힌 것 같은데 좀만 쉬고 또 가볼게요. 자, 초월역 지나가고 있습니다. 101.58km, 약 13만 3천 걸음수 걸었습니다. 이 근처에 다이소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좀 파밍 좀 하다 가보겠습니다. 자, 다이소에서 파밍을 끝냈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이온 음료고요. 무릎 보호대 하나 샀고요. 초코바, cooling body tissue. 일단은 파밍 끝났고 오늘 안에 갈 수 있겠죠? 가도 가도 끝이 없냐? 아니면 내가 끝날 수도 있겠는데 이러다? 길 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온 음료 먹고 있습니다. 너무 덥네요. 땀나는 거 보세요. 일단 먹고 출발할게요.
지금 시간이 10시 16분이라 이제 가게들도 문을 닫고 조용해지고 있습니다. 그 누구 동료라도 있었으면 말이라도 하면서 걸을 텐데 그런 게 없으니까 혼잣말하고 걷는 느낌? 실제로 혼잣말도 했습니다. 이천 표지판입니다. 이천 표지판. 아, 표지판만 봐도 왜 이렇게 행복하냐. 곤지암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10시 41분입니다. 10시 41분. 자, 제가 걸어온 거리는 107km 14만 2,500보 정도 걸어왔네요. 아, 근데 지금 심각한 게 지금 장난 안 치고 너무 아픕니다 진짜. 아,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가로등이 없습니다. 후레쉬 비치고 걸어야 돼요. 너무 무서운데 이거? 이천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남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아, 발바닥 진짜 미치겠어요. 존나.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물 좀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54분. 걸어온 거리 111km 14만 보 정도 걸었네. 가방이 계속 메고 있으니까 무겁네. 허리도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쉬겠습니다. 동원대학교라는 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각 12시 48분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거리랑 걸음수 113km 15만 걸음 정도 걸어왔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햇반 먹으러 가자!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아, 광주를 지나 이천시입니다. 이천시. 여기만 지나면 이제 이천시에 들어왔습니다. 제 두 발로 이천시를 밟았습니다. 이천시 땅을. 발이 너무 아픕니다. 땀이 많은 사람인데 불구하고 이번 행군하는 내내 틀린 땀이 제 1년치 땀을 다 흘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몸 상태로는 큰일 날 것 같아요. 앞으로 못 걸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아, 쉴 곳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진짜 어떻게든 숙소 찾아서 들어가서 좀 쉴게요. 아, 이제 한계가 왔습니다. 진짜로 못 걸어요. 일단 이 근처에 숙소를 봤거든요. 편한 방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천에 있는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 28분입니다. 1시 28분. 지금 현재 115km 걸었고요. 15만 5천 걸음 정도. 어제도 똑같이 오늘도 땀으로 다 젖었습니다. 수액을 맞아서 힘이 나긴 했어요. 수액 파워보다 불안함이 얘를 짓눌렀어. 일단 빨리 쉬겠습니다. 푹 쉬고 나왔습니다. 어제 좀 무리를 한 것 같아가지고 거의 기절했어요. 지금 현재 시간은 10시 41분입니다. 10시 41분. 2시간 정도 걸어가면은 이천역이 있더라고요. 이천역에서 미션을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살 빠진 것 같지 않나요? 턱선이 좀 이제 나온 것 같은데? 행군 내내 안 좋은 날이 없냐. 벌써부터 육수 뽑아내는 중이에요. 다리가 부셔지는 한이 있어도 포기 안 합니다. 갑시다. 이천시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지금 이천시청에서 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봐볼게요. 이천시청에서 이천역까지 30분만 걸어가면 됩니다. 점점 한계네요, 한계. 드디어 이천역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성공해. 곧 있으면 도착입니다. 이천역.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걸어왔습니다. 편의점 햇반 하나 먹겠다고 드디어 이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와. 현재 시간이 1시 17분입니다. 1시 17분. 제가 걸어온 거리랑 킬로미터 125.83km 17만 보 정도 걸었네요. 그 시간은 중간에 오류가 떠가지고 정확하지 않는데 제가 목요일날 오후 2시쯤 출발했으니까 72시간 정도, 3일 정도 걸려서 왔네요. 일단은 편의점 가서 햇반부터 빨리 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 이천역에서 햇반입니다. 햇반 사겠습니다. 햇반 사왔습니다. 진심으로 세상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100km 행군하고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 먹었습니다. 김포에서 이천까지 이 한여름 무더위에 내복 입고 100km 행군해서 햇반 먹기 성공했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 126.4km 17만 보 정도 걸어왔습니다. 제 몸무게만큼 걸어왔네요. 이 행군 미션은 끝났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집에 가겠습니다. 지금 또 집까지 걸어가라 그러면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집으로 가볼게요. 언제 가냐? 고촌역 다시 돌아왔습니다. 걸어서 가는데 3일 걸렸는데 돌아오는데 3시간도 안 걸리네요. 이제 집에 가서 쉬겠습니다. 남은 건 발의 물집과 허리 통증과 몸살밖에 없네요. 그래도 성공했습니다.